마지막으로 국내 연구진이 항암 치료를 방해하는 세포만 골라 제거할 수 있는 면역 항암제를 개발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관련주가 날아올랐습니다. 한국연구재단은 경희대 배현수와 강성호 교수 연구팀이 암세포 성장을 돕는 M2 대식세포만 골라서 선택적으로 사멸할 수 있는 면역 항암제 치료제인 펩타이드 신약 후보물질을 개발했다고 밝혔는데요. 면역 항암제는 폐암 등 고형암에는 치료 효과가 제한적인데 이번에 개발된 펩타이드 신약 후보물질은 고형암에서도 종양 성장을 효과적으로 억제했고 또 정상 면역세포도 손상시키지 않아서 정밀 면역 항암제의 가능성도 입증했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가 향후 범용 면역 항암제 개발과 정밀 면역 치료 기술 발전에 기여할 것으로 보이면서 관련주가 상승했습니다. 마감 상황 보면 대화제약 상한가 기록했고요. ABL바이오도 11% 가까이 올랐고 큐리언트 9.04%, GI이노베이션 8.71%, 제넥신도 8% 가까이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지금까지 어제장 이슈 전해드렸습니다.